안녕. 여러분이 행복과 풍요로 가는 길을 돕는 위로해주는 여자, 여러분의 힘이 되는 친구 그레이스입니다. 여러분 어떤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많이 힘드시죠? 오늘은 인생의 포트폴리오에 대한 얘기를 음, 해보고 싶어서 왔어요. 이런 시기에 어, 제가 저도 여러 가지 저의 포트폴리오나 이런 것들을 점검하면서 어, 인생의 포트폴리오에 대한 그런 얘기를 아, 오늘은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돈 공부하고 똑같이 인생에서도 늘 어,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항상 모든 시기에 어, 그런 시기를 겪게 되면 사람들은 그 힘든 일에 집중을 하게 되죠. 아, 왜 이럴까? 막 이런 일이 왜 생길까? 너무 힘들다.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추게 되죠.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음, 어렸을 때 그 돋보기로 초점을 맞춰서 그 종이 태우고 이런 거 해보셨나요? 저도 많이 해봤는데요. 그게 참 희한하죠. 햇빛이 온 세상에 흩어져 있는데 어, 그거를 돋보기로 이렇게 딱 해서 한 곳에 초점을 맞추면 그곳에 종이가 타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서 음, 불이 생기고, 그죠? 참 희한하죠. 우리 삶도 그거하고 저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 돈 공부를 하고 부를 늘리는 것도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은 음, 어떤 힘든 일이 생기면 그거에 초점을 많이 맞추게 되죠. 음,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어, 뚱뚱해. 날씬해지고 싶어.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그 사람들을, 날씬한 사람들을 보면서 막 괴로워하죠. 아, 난 왜 저렇게 안 될까? 나는 왜 그럴까? 그러면서 뭐 자신을 자책하고, 어젯밤에 먹은 치킨을 미워하고, 그런 먹은 내 자신을 미워하고, 그런 내 시간을 보내죠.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시장이 이렇고 경제가 이렇고 늘 이런 시기는 우리에게 생각지도 못하게 뜻하지 않게 찾아오게 되지만 그런 시기가 되면 우리는 헐, 큰일 났다. 어떡하지? <laughs> 그러면서 계속 그걸 들여다보면서 어, 더 내려가네, 더 내려가네. 어떡하지? 어, 없어지네, 없어지네.
그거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 돋보기가 하는 원리하고 똑같죠. 점점 그건 늘어나게 되고 그게 생각보다 증폭되어서 내 삶에는 늘 그렇게 부족하고 힘들고 그런 상황이 오면 그런 패닉 속에서만 인생을 살게 되는 거죠. 어떤가요? 평생 내가 이런 마음으로 인생을 살게 된다면 내가 눈을 감을 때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 정말 후회가 생기고 왜 그렇게밖에 살지 못했을까 하면서 그런 아쉬운 마음에 음, 나를 마지막으로 나를 그렇게 막 사랑이 넘치는 그런 눈으로 쳐다보는 내 자식의 얼굴을 마지막으로도 한번 제대로 보지 못하고 눈을 감게 되겠죠. 그런 생각을 하면은 슬퍼집니다. 슬퍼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런, 그런 인생으로 마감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시기에도 어, 내가 더 나아질 수 있는 길이 늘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어, 저도 음, 물론 큰 목표는 많은 돈을 버는 게 목표겠죠. 그렇지만 그, 그거, 그거에서 뭐 돈을 버는데도 뭐 여러 가지 뭐 내 사업도 있을 거고 주식도 있을 거고 그리고 뭐 금도 있고 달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내가 뭐 돈을 벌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장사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있을 테지만 이런 시기가 닥쳤을 때 아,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만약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 어, 어떻게 하지? 아, 이때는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그렇게 하면서 다음에 또 이런 시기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하나라도 내가 뭔가를 지금 이런 시기에 생각을 해보고, 아, 아, 내가 이렇게 해봐야 되겠다. 그렇게 했는데 지금 이 시기에 잘 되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다음에는 아, 내가 저번에 그렇게 했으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해봐야지. 이런 게 생기겠죠. 그러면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음, 인생의 어떤 큰 목표, 큰 목표가 반드시 있어야 되죠. 행복과 부가 어, 제일 큰 목표가 인생에서 돼야 되겠죠. 음, 그렇지만 내가 큰 부를 쌓지 못했다고 할지라도, 그리고 내가 살아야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누릴 수 있는 건 그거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죠. 내가 만약에 지금 눈을 감는데 여태까지 내가 아무것도 해놓은 게 없고 패닉 상태로 살았다고 할지라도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만약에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초점을 맞춘다면은 나를 바라보고 있는 그 사랑하는 사람들, 사람의 눈을 간직하고 떠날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 음, 내가 만약에 뭐 여태까지 아, 이게 부족했지? 아, 이게 부족하니까 여기가 터지네? 아, 이게 부족했지? 그럼 이걸 잃었으니까 아, 내가 그래도 이걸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걸 하고 다음엔 저쪽에서 보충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서 내 포트폴리오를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또 우리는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자신의 인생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 사람이 말하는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런 거에만 막 묻혀서 사람들이랑 모여서 술 먹으면서 아유 뭐 인생이 이렇니 다 그렇니, 어? 너도 못된, 너도 못돼 있으니까 너도 막 망했고 나도 망했고 거, 그거에서 위로를 얻고 그거보다는 조용히 혼자 시간을 한번 가져보세요. 그리고 자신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앞으로의 인생은 내가 어떤 거에 초점을 맞추면서 살아야 되겠는가를 한번 생각해 봐요. 이렇게 늘 낙관적이, 낙관적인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바라보고 하는 것도 사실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저도 지금도 연습하고 있고 과거에 정말 부정적이고 아무것도 못 견디고 늘 그냥 힘든 것만 생각하는 그런 나에서 조금씩 조금씩 한 걸음씩 걷다 보니까 지금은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사실은 음, 정신을 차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걸 누리려고 하죠. 그리고 다음 스텝에서는 내가 어떤 걸 준비해야 될까를 또 생각하기도 하고요. 여러분은 어떤 시간을 보내시고 계신가요? 저는 이번 주말에, 어, 다시 한번, 음, 좀 더 꼼꼼하게 제 포트폴리오를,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점검하고 변경하고 그리고, 어, 재무제표를 다시 한번 더 자세히 꼼꼼하게 공부를 해봐야 되겠다 이런 계획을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물론 사랑하는 사람과 보낼 수 있는 그 한순간 한순간의 그 최고의 시간을 누리려고 하는 계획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주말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음, 이걸 꼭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지금 마음대로 안 되는 거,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이 내 말을 안 듣고 내 마음대로 안 되고 그렇게 하지만 그래도 늘, 늘 여러분이 그 안에서 찾을 수 있는 게, 찾을 수 있는 여러분만의 그런 행복이 있다는 것, 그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말도 행복하고 멋진 주말 되세요. 늘 어떤 상황에서도 행복하고 멋지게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하기만 한다면요.
오늘도 최고로 풍요로운 하루 되세요. 우리 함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안녕, 사랑해요.